와, 요즘은 정말 날씨를 종잡을 수가 없어요. 진짜 한 일주일 전만 해도 겨울 날씨였던 것 같은데 뭔가 주말부터 확 따뜻해진 것 같은 느낌? 저는 그래서 어제 옷장을 정리하면서 패딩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두꺼운 코트나 패딩들을 다 정리했어요. 뭔가 너무 두꺼운 아우터 입기는 이제 좀 그렇고 조금 더 가벼운 그런 아우터가 필요하다 생각하던 차였는데 마침 또 지플리시라는 브랜드에서 아우터를 보내주셨어요. 퇴근하고 집에 오니까 이렇게 택배 박스가 와 있더라고요. 여기다 이렇게 브랜드 이미지 띄워야겠다. 특히 요즘 제가 좀 심플하고 실루엣이 딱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을 많이 찾고 있었는데 적당히 캐주얼하면서도 모던하고 도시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브랜드라서 이번에 보내주신 아우터는 얼마나 세련된 느낌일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다른 자켓이랑 이거랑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런 블루종 스타일 자켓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는 라지 사이즈로 주문했고 보시면은 딱 봄, 가을에 입기 좋은 정도 두께거든요. 일단 밑단 쪽을 이렇게 핏하게 잡아주니까 너무 좋고 이거는 떼버려야겠다. <laughs> 지퍼도 이렇게 two-way로 돼 있어서 밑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터주셔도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거든요. 미니멀하게 딱 떨어지는 게 출근 룩으로도 좋겠지만 뭔가 데이트 룩으로 입어도 상대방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아무튼 내일은 이걸 입고 출근을 해야겠어요. 자, 일단 얘기를 꼭 해줘야 될 게 이 마케팅 관련해가지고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이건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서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너무 칭찬을 해줘야 마땅해서 네, 너무 잘하고 있고 <laughs> 그리고 지금 체험단 모집하고 이게 중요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 하는 프로세스를 좀 간소화를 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냥 상시 모집을 하는 대신에 그냥 매주 금요일까지 마감하는 걸로 하고 이거 옷을 협찬받는 거거든요.
아,
옷이 또 예쁘더라고. <laughs>
깔끔한데요?
우리 그러면 다음 주 촬영할 때 촬영하는 제품들이 총 뭐, 뭐예요? 사쉐랑
근데 그 사실 원래 둘 다
어?
둘 다.
아니. 근데 오늘 갔던 미분당이라는 식당이 마지막으로 갔을 때가 전애인이랑 갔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조금 이상하긴 하더라고. 그때 되게 맛있다고 하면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이번에도 맛있게 다 먹긴 했는데 그냥 그때만큼 맛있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기분이 이상한 이유는 그 친구가 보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오늘 혼자 돌아다니다가 거길 가니까 좀 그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고, 그거보다도 제가 친한 친구한테 며칠 전에 연락이 왔거든요. 저 전애인에 대해서 들은 소식이 있다면서. 그래서 뭐 안 좋은 소식일까 봐 뭔데? 왜 무슨 일이야? 이랬더니 그냥 그 친구가 <laughs> 그 친구가 저에 대해서 험담을 엄청 하고 다니나 봐요. 뭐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하고 다니는지 뭐 물어보지도 않았고 듣지도 못했는데, 아무튼 뭐 새로운 사람이랑 연애를 하면서 그 새로 생긴 애인한테 제 험담을 엄청 한 거죠. 그래서 그 애인이 그 애인의 친구한테 또 제 욕을 전해서 했는데, 그 제삼자가 제 친구한테까지 만나서 그 얘기를 또 그대로 전했다는 거예요. 솔직히 헤어지면 애인 욕을 많이 <laughs> 하잖아요. 다 하는 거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데, 그 이렇게 구체적으로 막 내, 내가 누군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 인스타까지 보여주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랬다 이런 식으로 막 친구한테까지 말을 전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 친구라는 사람이 제일 이상한 것 같아. 왜 자기가 들었으면 그냥 어, 그런 재밌는 가십거리가 있었어? 하고 넘기면 될 일이지, 그거를 굳이 제가 아는 사람한테까지 전하는 거는 조금 특이하잖아요. 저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든 제 귀에까지 안 들려오면 상관없는데 몇 다리를 거쳐서 내 귀에까지 들어오게끔 한 거잖아요. <laughs> 아, 이 친구한테 다시 연락을 해서 그만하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잠깐 하긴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그냥 연락 안 하고 그냥 모른 척 넘어갔습니다. 사실 저는 별로 악감정 같은 게 전혀 없거든요. 사귈 때 되게 좋은 추억이 많았고, 헤어지고 나서 직후에는 저도 화가 좀 났었지만 몇 개월이나 지난 지금은 진짜 그냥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지. 근데 또 그만큼 사귀는 동안 저한테 섭섭한 어, 감정이 안 좋아지는 계기가 있었을, 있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거겠거니 하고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브이로그는 제 얘기를 그렇게 한 사람들이 볼 일은 아마 없겠지만 <laughs> 뭐 혹시 보고 계신다면 너무 지나친 억측은 자제해 주시고 <laughs> 제 험담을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이 풀리셨으면 좋겠네요.